네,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5년 12월 4일 목요일입니다. 맛있는 교회 청취자들의 큐티를 돕는 맛있게 하소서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큐티 내용은 뭔가요?
안녕하세요. 오늘 큐티에서는요, 느헤미야 12장 27절부터 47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힘입니다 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내용은 이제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하나님께 바치는 봉헌식 이야기인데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좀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 성벽 공사는 이미 52일 만에 끝났다고 하는데 왜 이제서야 봉헌식을 했을까 하는 점이죠.
오, 정말 그러네요. 보통 기세가 좋을 때 바로 축제를 열면 더 좋았을 텐데요.
맞습니다. 느헤미야는요, 눈에 보이는 그 단단한 성벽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더 중요한 거요?
네. 바로 그 성벽 안에서 살아갈 사람들, 그 사람들의 마음, 뭐랄까 신앙의 성벽을 다시 세우는 일이었죠. 오랫동안 무너져 있던 예배가 다시 회복될 시간이 좀 필요했던 거고요.
아, 그러니까 겉모습만 번듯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길 내용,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을 먼저 준비시키는 과정이 있었군요.
바로 그겁니다. 처음 그 폐허가 된 성벽을 보면서 막 통곡하며 기도했던 느헤미야의 마음이 마침내 이 봉헌식을 통해서 얼마나 큰 감격으로 바뀌었을지 상상이 가시죠.
와, 그 기쁨의 봉헌식 속에 숨겨진 비결이 뭔지 정말 궁금한데요?
네. 오늘 큐티를 이렇게 쭉 보니까요, 한 세 가지 비결이 보이더라고요. 첫째는 나를 즐거이 드리는 봉헌입니다. 27절을 보면 사람들이 노래하고 악기를 연주하면서 즐거이 봉헌식을 했다, 이렇게 나와요.
아, 억지로 하는 의무가 아니라?
그렇죠. 하나님을 향한 그 감사와 기쁨이 막 넘쳐서 자발적으로 참여한 거죠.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향할 때에 나오는 그런 기쁨의 반응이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둘째 비결은 힘을 얻는 정결과 구별입니다.
정결과 구별이요?
네. 30절에 보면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자신들뿐만 아니라 백성, 그리고 성문, 성벽까지 다 정결하게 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 모든 것을 이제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한다는 의미예요. 능력은 하나님께 있으니 우리는 그냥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되면 된다, 이런 거죠.
와, 깨끗함이 힘이라는 말씀이 참 인상 깊네요. 그럼 마지막 비결은 무엇인가요?
세 번째는 기쁨으로 드리는 간증과 섬김입니다. 43절 말씀이 참 감동적인데 남녀노소 모두가 심히 즐거워하여 그 소리가 멀리까지 들렸다고 합니다.
와, 그 기쁨의 소리가 성벽을 넘어서까지 퍼져나갔군요.
네. 이렇게 온 마음을 다해서 드리는 예배가 바로 큰 예배인 거죠. 그리고 이 기쁨이 결국에는 자발적인 섬김으로 이어지는 그런 원동력이 되는 거고요.
결국 오늘 큐티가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를 알려주는 것 같아요.
어떤 사실일까요?
우리의 진짜 힘은요, 무슨 돈이나 배경이 아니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 바로 거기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기쁨이 우리의 모든 염려를 이기고 또 우리 삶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그런 능력이 되는 거죠.
아, 상황이 좀 어렵고 내 마음의 성벽이 무너진 것 같을 때라도 믿음으로 먼저 기쁨을 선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너진 마음의 성벽도 분명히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힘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청취자 여러분의 큐티 묵상이나 일상 속에서 나누고 싶은 이야기, 또 듣고 싶으신 찬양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함께할 찬양은 위러브의 다시 일어나입니다. 지금까지 맛있는 교회 성도님들의 큐티를 돕기 위한 맛있게 하소서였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내 마음의 복음이 흥했던 곳에서 다시 아버지를 만나고 주님 내 마음의 연약한 눈물의 끝에서 또 나를 반겨주시네. 작다 생각했던 그의 부르심 다시 나를 회복해 하시네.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나는 내 마음에
나는 내 마음의 복음이 흥했던 곳에서 다시 아버지를 만나고 주님 내 마음의 연약한 눈물의 끝에서 또 나를 반겨주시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나는 내 마음의 복음이 했던 곳에서 다시 아버지를 만나고 주님 내 마음의 연약한 눈물의 끝에서 또 나를 안겨주시네. 작다 생각했던 그의 부르심 다시 나를 회복해 하시네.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우리 다 같이 더 큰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다시 일어나.